안녕하세요, 까망고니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물체를 복사하는 두 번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사용한 방법은 Array Modify 기능에서 Fixed Count 설정으로 8000개나 되는 큐브를 단숨에 만들어 버렸었죠. 오늘은 X, Y, Z로 복사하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길이 안에 원하는 간격으로 물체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물체 수를 지정하는 게 아니라 길이에 따라서 수량이 결정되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달려볼까요? 먼저 복사할 물체를 클릭을 하시고 지난 시간과 동일하게 Array Modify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오늘은 Fit 타입에서 Fit Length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일단 Fit Length의 길이를 10m로 설정을 할게요. 지금 큐브의 크기를 보시면은 요 자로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큐브의 크기가 2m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offset을 자기 크기만큼, 그러니까 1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요 10m 안에는 이 큐브가 5개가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5개. 예, 10m 안에 2m짜리 큐브가 5개가 들어간 경우입니다. 그러면은 보기 좋게 아래 10m 판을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요 10m 판을 설치를 하고, 자, 이제 X축 기준으로 요 큐브에서 X축 기준으로 한번 offset을 늘려볼게요. 여기 offset을 늘려보면은 보이시나요 혹시? 여기서 10m 거리 기준은 이 물체의 중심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물체의 중심점 기준으로 10m가 되면은 물체가 사라지고, 또 10m가 되면 사라지고, 요렇게 거리 세팅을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Y축으로 늘렸을 때 큐브가 사라지는 거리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Y축으로 늘렸을 때 큐브가 딱 사라지는 요 시점, 이때 거리를 보면은 거의 10m가 됐을 때, 딱 10m가 됐을 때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심점을 큐브가 아니라 이런 네모판이 아니라 구로 보시면은 정확하겠네요. 이렇게 10m가 되는 구를 설정을 하고 안에가 보이도록 텍스처를 와이어로 설정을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큐브의 offset을 한번 변형을 해볼게요. offset을 Y축으로 변형을 하더라도 이렇게 구의 경계를 넘지를 못해요. 왜냐하면은 중심점 기준으로 10m이기 때문에 이 10m의 크기가 10m인 구를 넘지 못하는 경우인 거죠. 자, 이런 특성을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